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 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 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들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되 속죄하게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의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속죄 제물을 드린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고 고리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아론이 번제물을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 가져오니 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번제 제물 그의 각과 머리를 그에게 가져오매 그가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내장과 정관을 씻어서 단 위에 찢는 번제물을 위에서 불사르니라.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가져다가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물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속죄를 드리되 그 중에서 그의 손에 한 움큼을 채워서 아침 번제물을 더하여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물을 수소와 숫양을 잡으매 아론의 그 아들들이 그 피를 그에게로 가져오니 그 제단 사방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이 덮인 것과 콩팥과 간 꺼풀을 아론에게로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 들 위에 놓으매 아론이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그 가슴들과 오른쪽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절히 흔드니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